안녕하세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비엠더블유에서 새롭게 출시한 컴팩트 에스유브이자 쿠페형 에스유브이 모델 BMW x2 시승기를 전해드려 볼까 합니다. 본격적인 엑스투의 시승기를 진행하기에 앞서요, 여러분들과 제가 게임을 하나 해볼까 하는데요. 여러분들 혹시 손병호 게임이라고 들어보셨을까요? 손병호 게임이 뭐냐면, 일단 제가 항목을 한 다섯 가지 정도 말씀을 드릴 건데, 그 항목에 해당이 된다라고 하면 손가락 다섯 개를 펴시고 해당이 될 때마다 하나씩 손가락을 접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 손가락 다섯 개가 모두 다 접혀서 주먹이 쥐어졌다 그러면 뭐 승리한다, 이긴다, 약간 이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이긴다의 개념이 아니라 BMW 엑스투와 얼마나 내가 적합한 사람인지를 판가름해보는 그런 손병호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 인트로는 좀 특별하게 손병호 게임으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도 손가락 다섯 개를 한번 펼쳐보시고 내가 해당이 된다 하면 하나씩 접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장 첫 번째 항목은 내가 차량을 구입할 때 나는 가성비를 따지지 않는 편이다 하면 접으시면 됩니다. 나는 차를 살 때 그냥 내가 마음에 들면 사는 편이다 하시면 접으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두 번째도 중요합니다. 나는 통풍 시트가 없어도 상관없다 하시는 분들 접으시면 됩니다. 나는 몸에 열이 좀 없고 나는 추위를 좀 자주 타고 여름에도 따뜻한 걸 좋아해. 그래서 나는 통풍 시트가 없어도 차를 사는데 전혀 상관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접으시고요. 자, 세 번째는 나는 세단보다는 에스유브이를 좀 더 선호한다 하시는 분들 접으시면 됩니다. 세단은 아무래도 높이도 낮고 에스유브이는 이 높이가 높기 때문에 시야도 좀 탁 트여 있고 뭐 지하철장 내려갈 때나 올라갈 때도 좀 더 편하고 짐도 조금 더 넓게 실리고 트렁크도 넓게 열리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나는 에스유브이가 좀 더 좋다 하시는 분들은 접으시면 되고, 네 번째는 나는 큰 에스유브이는 싫다, 에스유브이는 사고 싶지만 작은 에스유브이가 좋다 하시는 분들은 접으시면 됩니다. 일단 뭐 큰 에스유브이는 여러 가지로 약간 고려해야 되는 부분이 많습니다. 내가 운전을 잘 못하거나 운전을 잘한다고 하더라도 큰 에스유브이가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도 꽤 많거든요. 그랬을 때 나는 작은 에스유브이를 선호한다 하시면 접으시고, 지금 손가락 네 개 다 접으신 분들은 굉장히 엑스투와 적합하신 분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항목 다섯 번째가 남았죠. 다섯 번째는 내가 차량을 구매할 때 나는 귀가 상당히 두꺼운 편이다, 나는 귀가 얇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마지막 다섯 번째 손가락까지 접으시면 됩니다. 귀가 얇지 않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 내가 만약 BMW 엑스투를 산다라고 했을 때 주변에서 야, 그 돈이면 뭐 이런 얘기 분명히 나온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아, 나는 x 투 살 거야, 나는 귀를 딱 닫고 내가 원하는 차를 살 거야 하시는 분들은 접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내 손가락이 다 접혀서 주먹을 쥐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BMW x 투 리뷰를 집중적으로 봐주시면 되고요. 한 세 개 정도 접혀 있다, 네 개 정도 접혀 있다 하시는 분들도 어느 정도 엑스투에 대해서 흥미를 가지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하나 두 개만 접혀 있다 하시는 분들은 뭐 X2 리뷰를 별로 그렇게 주의 깊게 안 보셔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 이 손병호 게임을 통해서 다섯 개 항목이 모두 해당이 됐다 하시는 분들은 X2를 상당히 매력적으로 느끼실 수 있기 때문에 오늘 본격적으로 BMW x2 시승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다섯 가지 항목을 기반으로 해서 오늘 시승기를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항목이 뭐였죠? 첫 번째는 제가 나는 차를 살 때 가성비를 따지지 않는다 였습니다. 일단 왜 그러냐면 이 차량의 트림별 가격부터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이 BMW X2는 국내 단일 트림, 제가 지금 시승하고 있는 이 트림 딱 하나만 출시가 되었습니다. 어떤 트림이냐면 BMW x2 xDrive 20i M 스포츠 패키지예요. 이름이 좀 긴데 하나하나씩 말씀드리면 일단 전륜 기반의 사륜 구동 모델이고요. 그리고 사기통 순수 가솔린 모델입니다. 마일드 하이브리드 안 들어가 있고 변속기는 칠 단 dual clutch 트랜스미션, ZF 팔 단이 아니고 칠 단 디씨티가 적용되어 있어요. 그리고 M 스포츠 패키지가 기본입니다. 그래서 스티어링 휠이라든지 외관에서 범퍼라든지 후면 디퓨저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과격한 디자인으로 멋지게 되어 있다. 상당히 스타일리시한 소형 쿠페형 에스유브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트림 딱 하나인데 이 트림의 가격이 얼마냐면 육천팔백삼십만 원입니다. 뭐 취등록세까지 하게 되면 칠천만 원을 넘어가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가성비를 따지지 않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사실 가성비를 놓고 봤을 때는 BMW 오 시리즈 살 수 있죠. BMW 엑스 쓰리, 엑스 포 살 수 있죠. 뭐 제네시스 지브이칠십도 살 수 있죠. 상당히 다양한 차량들을 이 칠천만 원이라는 예산 안에서 구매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럼에도 내가 BMW X2를 산다라는 것은 뭐 가성비를 이렇게 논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칠천만 원대 가성비 좋은 차들이 더 많아요. 하지만 그런 가성비를 떠나서 나는 이 X2가 가진 디자인적 혹은 그 다른 매력에 끌려서 X2를 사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X2를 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타봤을 때 뭐 두 번째로 말씀을 드리겠지만 통풍 시트 옵션만 없다 뿐이지 웬만한 옵션, 그리고 실내 탔을 때 이 시트도 그렇고요. 전반적으로 옵션 구성이라든지 이런 소재, 사운드 이런 부분들의 패키징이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평균 이상으로 되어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일단 첫 번째는 이 시트입니다. 시트의 디자인이라든지 컬러 콤비네이션이라든지 앉았을 때 착좌감이라든지 홀딩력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컴팩트 에스유브이에서는 볼 수 없었던, 컴팩트 에스유브이라고 하더라도 뭐 M이라든지 에이엠지 정도는 가야 볼 수 있었던 그 정도의 시트 퀄리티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시트에 딱 앉아보면 일단 옆구리를 잡아주는 느낌이 상당히 좋고요. 어깨 쪽도 딱 잡아주고 시트를 만졌을 때 소재 역시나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시트 콤비네이션도 지금 세 가지, stitching까지 세 가지 컬러가 콤비네이션이 되어 있고 레드 시트도 선택이 가능합니다. 지금은 약간 그레이랑 베이지 콤비네이션으로 되어 있는데 이 컬러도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하지만 뭐 따로 시트 옆구리 부분에 공기를 채워서 옆구리를 꽉 잡아주는 그런 기능은 없습니다. 그냥 형태적으로 기능에 상당히 뛰어난 형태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시트가 주는 만족도가 상당히 높았다. 요 소형 에스유브이급에서 우리가 누려볼 수 없는 그런 시트 퀄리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일단 사운드도 하만 카돈 사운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피커도 기본적으로 좀 음질이 좋은 편이었고요. 요 실내 대시보드라든지 도어 트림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봤을 때 이 소재 패턴이라든지 이런 텍스처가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서라운드 카메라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반자율주행 같은 경우에도 뭐 오 시리즈나 그 이상의 급에서 만나볼 수 있는 반자율주행 옵션까지도, 이 적외선 카메라까지도 기본으로 탑재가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아주 선명하게 적용되어 있고요. 계기판은 십 점 이오 인치, 중앙 디스플레이는 십 점 칠 인치, 그리고 중앙 디스플레이 소프트웨어는 비엠더블유의 가장 최신 소프트웨어인 아이디 나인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팔 점 오보다 한 단계 더 진보돼서 순정 티맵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소프트웨어도 안드로이드 기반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훨씬 더 빨라지고 약간 체계 자체, 레이아웃 자체가 살짝 바뀌었습니다. 팔 점 오 대비해서. 그래서 소프트웨어도 현재 비엠더블유 중에서 가장 최신 소프트웨어가 적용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두 번째로 말씀드릴 통풍 시트만 없을 뿐이지 다른 옵션들 뭐 M steering wheel도 들어가 있고, 이 paddle shift 뒤에 부스트 기능을 통해서 최대 십 초 동안 이 차의 최고 출력 이백사 마력에 삼십 점 육 토크를 발휘하는 그런 출력까지도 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옵션은 상당히 출중한 편인데 말씀드렸다시피 통풍 시트만 없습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아, 나는 몸에 열이 너무 많아서 통풍 시트가 없으면 나는 그 차를 고려할 수가 없어 하시는 분들은 이 차를 사실 수가 없어요. 아마 연식 변경이나 좀 지나면 넣어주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일단 지금은 없습니다. 통풍 시트가 없기 때문에 저도 뭐 헬스하고 테니스하고 몸에 열이 좀 많은 편이어서 통풍 시트를 선호하긴 하거든요. 근데 에어컨을 세게 틀면 조금 기다려야 되긴 하지만 그래도 몸에 열이 식긴 합니다. 하지만 나는 통풍 시트가 없으면 안 돼 하시는 분들이라면 일단 엑스투는 제외를 <laughs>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세단보단 에스유브이를 선호한다 하시는 분들, 요즘 에스유브이의 인기는 정말 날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제 앞에 신호대기를 하고 있는데도 에스유브이가 다섯 대고 세단이 한 대밖에 없습니다. 이 옆에도 에스유브이고, 그래서 에스유브이에 대한 선호도가 훨씬 더 높아졌고, 에스유브이는 아무래도 트렁크도 더 넓게 열리기 때문에 짐을 넣고 빼기도 쉽고 짐도 더 많이 실리고, 뭐 사람들이 탄다라고 했을 때 좀 더 부담이 없고, 세단보다는 높이도 높아서 멀리 보이고 뭐 시야 확보하기에도 용이하고, 이런 다양한 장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유브이를 탔을 때 세단보다는 그 사람이 풍기는 이미지, 아, 저 사람은 좀 더 액티비티를 즐길 것 같다, 좀 더 운동을 좋아할 것 같다, 액티브한 활동을 좋아할 것 같다라는 이미지를 풍기기 때문에 그래서 또 많은 분들이 에스유브이를 선호하시는 것 같습니다. 지금 또 옆에는 픽업 트럭이 있는데 세단 말고도 요즘 에스유브이들이 워낙 좋아졌고 워낙 스타일리시해졌기 때문에 선택권이 훨씬 더 많아졌죠. 그래서 나는 세단보다 에스유브이를 좀 더 좋아하는 성향이다, 에스유브이를 사려고 한다 하시는 분들은 엑스투를 고려해 보셔도 충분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엑스투는 엑스원이랑도 헷갈려 하실 것 같은데 엑스원이랑은 완전히 다른 모델입니다. 엑스원이랑 아예 뭐 도어, 트렁크, 뭐 C필러 라인 모든 부분들을 다 새로 디자인한 차예요. 엑스원에서 roofline만 깎아서 만든 차가 아니기 때문에 측면 실루엣을 봤을 때라든지 roofline을 봤을 때 완전히 다른 차입니다. 그래서 엑스원 기반으로 이렇게 깎아서 만든 게 아니라 처음부터 엑스투만을 위해서 제작이 되었고, 비엠더블유는 또 쿠페형 에스유브이의 원조잖아요. 엑스식스를 처음으로 만들어내었기 때문에 이 쿠페형 에스유브이에는 그 어떤 브랜드보다도 진심입니다. 지금 제 앞에도 BMW 엑스식스가 있는데요. 엑스투도 엑스식스 못지않게 멋있는 옵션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외관을 보게 됐을 때 비엠더블유 상징하는 이 kidney grille, kidney grille도 굉장히 멋지게 크게 자리 잡고 있는데요. 이게 또 야간으로 갔을 때, 밤이 됐을 때 kidney grille에 불이 들어옵니다. 엘이디 불이 들어오기 때문에 밤에 봤을 때 이 엑스투의 존재감을 훨씬 더 부각시켜 줄 수가 있는 것이죠. 뭐 오 시리즈나 칠 시리즈처럼 이 라디에이터 그릴에 램프가 들어와서 훨씬 더 멋을 부각시켜 준다라고 보시면 되고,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뛰어난 adaptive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하이 빔 보조뿐만 아니라 시각적으로 봤을 때 레이저 라이트는 아니지만 이 파란색 띠를 통해서 상당히 멋진 dress-up 효과를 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헤드라이트나 라디에이터 그릴 부분, 그리고 휠은 십구 인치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데 뭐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이라면 M 브레이크가 적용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M 브레이크 하면 우리가 파란색 캘리퍼 커버를 떠올리잖아요. 그게 적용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 부분은 조금 아쉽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것까지 넣어줬었더라면 조금 더 완성도 높은 M 스포츠 패키지였을 텐데 이 브레이크는 M 스포츠 브레이크가 적용이 안 됐다는 게 살짝 아쉽습니다. 하지만 뭐 브레이크 담력, 성능 자체로 아쉬운 부분은 없어요. 다만 시각적으로 조금 아쉽게 느껴지는 부분이었고, 그런데 한 가지 특이한 부분은 이 서스펜션에서 adaptive M 서스펜션이 적용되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뭐 다른 리뷰들 보니까 승차감이 좀 통통 튄다, 승차감이 그렇게 좋진 않다라는 리뷰들이 많이 있어서 저도 승차감을 좀 주의 깊게 느껴봤었거든요. 약간은 통통 튀는 느낌이 느껴지긴 해요. 그래서 뭐 오 시리즈나 삼 시리즈가 주는 그런 후륜구동 기반의 묵직한 그런 느낌이라기보다는 아무래도 높이도 높고 그렇다 보니까 약간은 통통 튀는 느낌이 들기는 합니다. 그래서 승차감이 나쁜 편은 아니에요. 나쁜 편은 아니지만 세단과 비교했을 때는 확실히 승차감에서는 약간 부족한 부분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근데 재밌게 타기에는 뭐 승차감이 불편한 정도는 아니에요. 막 편한 승차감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좀 탄탄하게 받쳐주기 때문에, 이 차는 또 비엠더블유잖아요. 그래서 고속주행했을 때의 안정감이 상당히 뛰어난 편입니다. 이 차급에 맞지 않는 그런 고속주행 안정감을 제공해주는 게 이 BMW 엑스투라고 느꼈어요. 제가 이번 시승에서는 고속주행할 일이 많아서 좀 장거리? 엄청 장거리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이곳저곳 좀 외곽 쪽으로 왔다 갔다 할 일이 많아서 좀 속도를 내는 구간들이 많았는데 고속주행에 대한 만족도는 상당히 높았습니다. 확실히 국산 소형 에스유브이 대비했을 때 고속주행 안정성은 비교가 안 됩니다.
뭐 시내만 타본다면 뭐 국산 에스유브이들과 비교가 안 되겠지만 이 부분은 제가 제네시스 지브이팔십 쿠페를 탔을 때보다도 이 엑스투가 훨씬 더 고속주행 안정감은 뛰어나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항목이었죠. 나는 큰 에스유브이보다는 작은 에스유브이를 선호한다 하시는 분들, 우리가 보통 차를 살 때 차는 크면 좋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저를 포함해서 저도 그렇거든요. 저도 이왕이면 큰 차를 사는 게 낫지 않아 라는 생각을 가지는 사람 중 한 명인데, 저도 주변의 얘기를 들어보면 의외로 큰 차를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습니다. 거의 한 삼분의 일 이상은 되는 것 같아요. 열 명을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절반 조금 안 되게는 아, 큰 차가 꼭 필요해? 나는 주차할 때도 불편하고 이곳저곳 다니고 골목 다니고 이럴 때 불편해서 나는 큰 차 별로 싫어, 큰 차 줘도 안 타 라고 하시는 분들이 꽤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에게는 금액이 조금 비싸다고 하더라도 칠천만 원 금액으로 엑스투보다 더 큰 차를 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필요가 없어서, 나는 그렇게 큰 차가 부담스러워서 굳이 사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작지만 스타일리시하고 작지만 인테리어가 고급스럽고 옵션들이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물론 통풍 시트는 없지만 그 외 옵션들은 풍부하게 있기 때문에 그런 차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엑스투가 또 적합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가성비를 논하고 모든 사람들이 큰 차를 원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딱 맞는 차들이 있습니다. 비엠더블유도 엑스투를 그렇게 많이 판매할 생각은 아닐 거예요. 일단 뭐 쿠페형 에스유브이 자체가 엑스식스나 엑스포도 그렇지만 이 standard body type 에스유브이보다 판매량이 많은 차량이 아닙니다. 그래서 비엠더블유도 이 엑스투를 많이 판매할 생각은 없고, 엑스투를 원하는 사람들, 비엠더블유에는 이런 엑스투라는 되게 스타일리시한 컴팩트 에스유브이도 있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엑스투를 출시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내가 이 BMW 엑스투가 비싸게 느껴지고 BMW 엑스투가 매력적이지 않게 느껴진다면 뭐 선택권은 많기 때문에 다른 차를 구매하시면 돼요. 하지만 이 차에 만족하시는 소비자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그런 소비자분들께서 엑스투를 결정하시면 상당히 만족하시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칠 단 디씨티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BMW 하면 당연히 뭐 제트에프 팔 단 미션이나 궁합이 가장 좋은 그런 powertrain을 갖추고 있죠. 그래서 칠 단 디씨티는 아무래도 팔 단 제트에프 미션보다는 조금 직결감이라든지 부드러움 측면에서는 조금 부족한 게 사실입니다. 아무래도 dual clutch transmission이다 보니까 초반에 출발할 때라든지 그럴 때 살짝 제트에프 팔 단이랑 비교해보면 부족한 부분이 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탄력을 받았을 때 변속 속도라든지 뭐 효율성 부분에서는 상당히 만족스러운 부분이었고요. 뭐 변속이 느리다거나 paddle shift를 사용했을 때 좀 더디다, 멍청하다라는 느낌은 전혀 받지 못했습니다. 다만 초반에 출발할 때는 자동 변속기 대비해서 디씨티가 갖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 느껴지기는 해요. 그리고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을 말씀드리면 이 차 auto stop and go입니다. Auto stop and go라고 하면 이렇게 정차했을 때 시동이 꺼지고 켜지는 부분인데, 저는 지금 그 auto stop and go 기능을 꺼놨습니다. 요즘 대부분 mild hybrid powertrain이 들어가서 거의 안 느껴지는 편인데 엑스투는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없습니다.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가솔린 모델임에도 어느 정도 꺼지고 켜질 때 이질감이 느껴지는 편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 기능을 끄고 다닙니다. 근데 뭐 그거 끄고 킨다고 해서 운전자한테 크게 득이 되거나 해가 되는 건 거의 없기 때문에 저는 뭐 그냥 끄고 다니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지금도 쭉 주행하다가 갑자기 속도를 낼 때 한 삼, 사 초 정도 delay가 있습니다. 비엠더블유에서는 사실 이런 delay를 허용하면 안 되거든요. 근데 엑셀을 밟았을 때 동력이 바로 전달되는 게 아니라 한 삼, 사 초 정도 delay가 느껴집니다. 이건 아무래도 이 미션 때문인 것 같은데 이 미션의 직결감 부분에서는 제트에프 팔 단 미션 대비는 조금 부족하게 느껴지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비엠더블유 타고 있지만 엑셀 response가 그렇게 즉각적이진 않다. 하지만 어느 정도 이렇게 속도가 탄력이 붙었을 때는 네, 전혀 미션에 대한 아쉬움은 느껴지지 않습니다. 변속도 상당히 빠른 편이고요. Paddle shift 한번 써보면 paddle shift의 반응도 아주 빠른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반에 가속할 때만 살짝 아쉽게 느껴지는 게 이 칠 단 dual clutch 트랜스미션이에요. 그리고 왼쪽에 있는 paddle shift, boost paddle shift를 쭉 당기게 되면 최대 십 초 동안 이 차의 최고 출력을 이렇게 발휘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속도는 상당히 빠릅니다. 그래서 뭐 갑작스럽게 다른 차를 추월해야 된다거나 어떤 상황에 따라서 내가 좀 재밌게 운전하고 싶다 라고 한다면 이 부스트 기능을 이렇게 써보시는 것도 재밌는 요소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실내로 들어오는 소음 자체는 그렇게 큰 편은 아닙니다. 물론 이 차가 뭐 완전 무게중심이 낮은 쿠페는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들어오는 편인 것 같긴 한데 소형 에스유브이인 걸 감안했을 때는 그렇게 큰 편은 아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백 킬로미터를 좀 넘기는 이런 고속도로에서 주행을 하고 있는데 고속주행 안정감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근데 고속에서 이렇게 범프를 만났을 때는 약간 이렇게 통통 튀는 느낌이 있기는 합니다. 이런 건 확실히 삼 시리즈나 오 시리즈 대비해서 살짝 아쉽게 느껴지는 승차감인 것 같긴 해요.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항목은 나는 차를 구매할 때 귀가 얇지 않은 편이다, 즉 남의 얘기에 크게 흔들리지 않는 편이다 라는 부분이었는데요. 이 항목은 앞서 말씀드렸던 모든 항목들을 다 포괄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이 차량은 금액이 칠천만 원 정도 한다라고 말씀드렸죠. 취등록세까지 해서. 그랬을 때는 살 수 있는 차들이 진짜 많습니다. 그래서 내가 엑스투를 살 거야 라고 뭐 주변 지인들한테 얘기를 하신다면 주변 지인들 뭐 아는 오빠, 아는 형, 아는 언니, 뭐 동생까지 다 아마 야, 그 돈이면 이라는 말을 분명히 할 겁니다. 하지만 그런 얘기를 들으시더라도 나는 엑스투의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들고 엑스투의 인테리어라든지 이 비엠더블유가 주는 느낌 자체, 아, 비엠더블유 소형 에스유브이 참 갖고 싶었어 라고 하신다면 남의 얘기에 크게 휘둘리지 않고 내 주관대로 내 또렷한 의견이 있다, 내 또렷한 자기주장이 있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엑스투를 사시고 만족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마 이 차를 구매하고 나서도 많은 분들께서 이 차를 보고 얘기하실 수도 있습니다. 야, 이 차 얼마야? 이 차 칠천만 원. 야, 그 돈이면 이라는 얘기를 사고 나서도 들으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뭐 어때? 야, 이 차가 주는 장점이 얼마나 많은데 라고 이렇게 떳떳하게 내 차에 대해서 애정을 가지고 얘기하실 수 있는 분들이라면 엑스투가 갖고 있는 매력들이 많거든요. 그 매력들을 이제 하나씩 주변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죠. 야, 비엠더블유가 엑스식스 뭔지 알지? 어, 그 쿠페형 에스유브이 그거의 작은 버전이라고 보면 돼. 베이비 엑스식스에다가 뭐 이런 옵션 들어가 있고 난 아주 만족하면서 타고 있어 라고 하신다면 그분들도 뭐 크게 뭐라고 못 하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이 BMW 엑스투의 매력, 장점 세 가지만 말씀드리고 오늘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크지 않은 사이즈의 스타일리시한 에스유브이다 라는 점입니다. 꼭 모든 에스유브이가 커야 될 필요는 없고 모든 사람들이 큰 에스유브이를 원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작은 에스유브이 중에서 아, 좀 스타일리시한 에스유브이를 원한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적합한 모델이 될 것이고요. 고속주행 안정성 역시나 제가 느꼈던 여러 가지 이 차의 특징 중에 가장 뛰어나다라고 느꼈던 특징 중 하나였습니다. 물론 세단과 비교하면 부족하지만 이 동급 컴팩트 에스유브이 대비해서는 뛰어난 고속주행 안정성을 갖췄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소형 에스유브이지만 인테리어가 주는 이런 고급감, 특히나 시트 부분, 그리고 이런 텍스처 부분이라든지 뭐 옵션 부분, 통풍 시트는 없지만 통풍 시트는 일단 논외로 하고요. 통풍 시트가 중요하신 분들은 이 차를 사실 수가 없습니다. 일단 통풍 시트는 논외로 하고, 일단 옵션이 출중하고 인테리어가 고급스럽다, 예쁘다 라는 부분입니다. 이제 비엠더블유 인테리어도 많이 예뻐졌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고려해 보셔서 BMW x2 시승도 한번 해보시고 직접 타보시면 지금 이 헤드룸도 넓고요, 이 열 공간도 생각보다는 넓습니다. 쿠페형 에스유브이지만 제가 다음 리뷰에서도 이 열 공간 리뷰 자세히 말씀드릴 텐데 제가 뒤에 탔을 때도 머리가 닿지는 않았습니다. legroom도 넉넉한 편이었고, 또 보통은 저도 그렇지만 차를 혼자 혹은 두 명이 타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 분들에게 조금 더 적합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뒤에 아이들도 많이 타고 하시는 용도로는 뭐 엑스원이라는 모델도 있기 때문에 엑스원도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주로 나는 차를 혼자 탄다 혹은 두 명이서만 탄다 하시면 엑스원보다는 좀 더 스타일리시한 엑스투를 구매해 보시는 것도 좋은 결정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다음 리뷰로는 BMW 엑스투의 익스테리어랑 인테리어를 자세히 말씀드릴 예정이니까요. 다음 리뷰도 많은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BMW x2 시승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